안녕하세요. 고객님이 판매하신 중고폰이 센터에 입고되고 처리되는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는 약 5,600개의 민팃 ATM이 있고 120분의 기사님이 계세요. 민팃 담당자가 회수를 요청하면 각 지역의 기사님들께서 ATM에 방문해서 중고폰의 수량을 확인하고 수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중고폰들은 전국에 있는 거점 물류센터에 입고되고 최종적으로 수도권 물류센터로 들어오게 됩니다. 실제로 고객님이 판매하신 시점부터 수도권 물류센터 입고까지는 약 2일에서 3일 정도 소요됩니다. 전국 물류센터에서 들어온 전산상의 수량과 실물 중고폰 수량을 비교하고 이상이 없으면 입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센터로 입고되는 중고폰은 분실 없이 꼼꼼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때 센터로 입고되는 중고폰은 모두 데이터가 삭제된 상태이고 안전을 위해 다시 한번 삭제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입고를 위해 두 가지 작업 방식을 사용했는데 24년부터는 모두 센터 전용 검수 앱을 통해 중고폰의 정보를 확인하고 전산 접수 내역과 비교하여 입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중고폰 검수를 위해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충전은 충전존에서 진행되는데 여기서는 유무선을 합해 총 12,000대의 휴대폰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충전을 완료한 후 센터 전용 검수 앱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앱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설치가 가능한데 첫 번째는 다운로드 URL을 QR코드화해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APK를 USB에 저장하고 단말에 직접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OS에 따라 설치 방법이 달라 iOS와 안드로이드 각각의 방법으로 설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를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나면 자동화 과정을 통해 중고폰의 외관과 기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중고폰의 외관을 촬영하고 학습되어 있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중고폰별 LCD 상태, 파손, 흠집 유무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기능 검사는 앞 과정에서 설치한 검수 앱을 통해 진행하는데 배터리 성능을 체크하고 스피커, 마이크, 센서, 플래시, 터치, 버튼, 진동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상 민팃 센터 담당자 권혁PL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